자, 알케인의 일반적인 성질은 다른 화합물과 화학적인 반응을 잘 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파라핀으로 종종 불러주고요. 낮은 친화성 화합물이다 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탄소에 수소의 개수가 붙어있는 게 포화탄화수소만큼 붙어있으니까 CnH2n 플러스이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것이 주로 일으키는 반응이라고 하면은 치환 반응에 해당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소했을 경우에 연소 생성물로서 메테인이라든지 프로페인 같은 경우에는 또 부테인도 마찬가지고요. 산소하고 반응을 했을 경우에 이산화탄소와 물을 생성을 하고 이때 열이 발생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반응식까지 완결을 하자고 하면은 수소가 4개, 산소 4개니까 이렇게 해서 완결됐고 이때 열을 발생하는 발열 반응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연료로서 사용을 한다라고 봅니다. 메테인 같은 경우 여기 있죠? 빛의 존재 하에서 염소와 반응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은 생성물들을 만듭니다. 단계적으로. 지금 이건 보면은 탄소에 붙어있는 수소가 하나씩 Cl로 이렇게 치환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치환이 되는 CCl4까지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사염화탄소 같은 것까지 반응이 가능해진다. 동시다발적으로 반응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생성물을 만드는 것이 이제 알케인에서 메테인의 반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케인의 물리적인 성질을 보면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끓는 점이나 녹는 점이 알케인의 크기가 증가하면서 크기에 따라서 같이 증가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증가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케인의 boiling point, 끓는 점, melting point, 녹는 점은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서 휘발유 산업에서 각 계절에 따라서 이 휘발유의 성분을 다르게 합니다. 예를 들면 여름 같은 경우에는 끓는 점이 boiling point, 끓는 점이 높은 탄화수소 성분을 더 많이 넣어서 증발이 덜하게 만들어주고 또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로 녹는 점이 낮은 탄화수소 성분을 넣어서 얼지 않도록, 쉽게 얼지 않도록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 거죠. 또 하나의 특징은 분자의 크기가 증가하면서 분산력이 증가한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분산력이라는 부분은 또 자세히 배우긴 하겠지만 일단 약한 반데르발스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알케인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 인력이라는 부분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분자의 크기가 증가하게 되면서 이러한 분산력의 부분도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인력이라든지 작용하는 힘들이 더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알케인의 물리적인 성질의 특성을 우리가 앞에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알케인의 크기가 증가하면서 알케인의 크기가 증가하게 되면서 각각의 녹는 점과 끓는 점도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걸 그래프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정 정도 알케인의 크기에 비례해서 여기 밑에 있는 거는 탄소의 개수가 되는데 탄소의 개수가 증가하면서 녹는 점과 끓는 점도 이렇게 비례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분자의 크기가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한 대로 분산력의 크기가 증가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녹는 점과 끓는 점하고도 연결이 된다. 결국 분산력이라고 하는 것이 분자 간의 인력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그 분자를 붙잡아주고 있는 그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분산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녹는 점과 끓는 점도 증가한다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조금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boiling point라든지 melting point에 해당이 되는 것들은 탄소, 수소의 개수가 증가하게 되면서 같이 증가한다라고 얘기했었죠. 이게 첫 번째 경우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탄소가 4개가 있다. 뷰테인이죠. 하나, 둘, 셋, 4개 있는 뷰테인. 그 다음에 탄소가 5개가 있다. 펜테인이죠. 이때 boiling point하고 각각의 melting point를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뷰테인 같은 경우에는 약 0도 정도, 그 다음에 melting point 같은 경우에는 138도 정도가 됩니다. 펜테인 같은 경우에는 boiling point가 69도 정도 높죠. 그 다음에 melting point도 마이너스 95도씨 정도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사슬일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무조건 그 5개의 탄소가 아니고 이와 같이 사슬인 경우에 표면적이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죠. 동시에. 그래서 boiling point와 melting point가 증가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일단 boiling point에 해당되는 것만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펜테인 가겠습니다. 펜테인 같은 경우에는 탄소가 5개예요. 펜테인은 우리가 이성질체 만들 수 있었죠. 펜테인 같은 경우에는 사슬형이 있고 가지가 하나 붙어 있는 이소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오 형태의 펜테인이 있었습니다. 모두 세 가지 종류의 구조 이성질체를 만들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경우에 boiling point를 각각 우리가 측정을 해봤더니 펜테인 사슬형 같은 경우에는 36도, 그 다음에 이소 같은 경우에는 30도, 그리고 네오 같은 경우에는 10도의 boiling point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지금 보면은 표면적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똑같은 앞에서는 우리가 분자의 크기가 클수록 분자량이라든지 분자의 크기가 크면서 증가한 것을 봤지만 이번에는 동일한 분자량, 동일한 탄소, 수소의 개수를 가지고 있을 때 표면적이 증가하게 되면서 이와 같이 boiling point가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melting point에 해당되는 부분 하나 더 보면 melting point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CH3, CH2, CH 그리고 CH3가 끝에 두 개 붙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와 그 다음에 CH3가 네 개 붙어 있는 경우, pentane 위에 맨 마지막 네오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이 경우에 melting point를 비교를 해봤더니 자, 가지가 하나 붙어 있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160도의 melting point를 가졌고 이렇게 십자가 모양 4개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런 모양에서의 melting point는 마이너스 17도씨였다. 자, 이 경우에는 melting point가 네오 형태일 때가 더 커요. 그 경우는 우리가 대칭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대칭성이 증가하면서 그 melting point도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 해서 지금 여러 가지 그 분자의 크기라든지 또는 boiling point와 melting point의 차이가 나는 부분에 해당되는 것들은 이러한 갖가지 이유들, 표면적이라든지 대칭성이라든지 분자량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는 분산력의 크기에 해당되는 것이다 라고 비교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